안녕하세요. 다솜요양복지TV 다솜쌤입니다. 오늘은 비뇨생식기계, 피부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뇨생식기계 노화에 따른 특성을 보시면 이제 여성노인, 남성노인 이렇게 두 분류로 나뉘게 되는데요. 여성노인부터 보겠습니다. 여성 호르몬 생산 감소로 난소가 작아지고 기능이 감퇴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의 생산 감소. 네, 여성 호르몬은 저희 선생님들 알고 계시는 에스트로겐이 있죠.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난소가 작아지고 기능이 감퇴되게 됩니다. 이것은 폐경을 말한다고 보시면 돼요. 폐경을 맞이하게 되고요. 질의 수축 및 분비물 저하로 질염이 발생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질도 우리 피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축이 잘 안 되게 되고요. 또 질에서 나쁜 균들을 막을 수 있는 분비물을 계속 계속 분비를 했는데 노화가 되면은 분비물이 저하되어 질염이 발생하기 쉬운 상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방광기능과 대뇌기능에 저하되어 빈뇨, 요실금, 야뇨증을 보인다. 두 번째, 남성노인 노화에 따른 특성 보시겠습니다. 남성노인은 남성 호르몬 감소로 동맥혈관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고요. 남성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이라고 알고 계시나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감소되어서 동맥혈관의 변화가 나타난다. 두 번째로 전립선 비대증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남성 호르몬이 감소되어 전립선 비대까지 된다. 연결됩니다. 이제 남성의 한 대부분 70% 이상이 전립선 비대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전립선 비대로 인해 잔뇨량이 늘어나고 방광 용적 감소로 자주 소변을 보게 되는데요. 잔뇨량이 늘어나는 것을 잔뇨감이라고 합니다. 잔뇨감. 방광 용적 감소로 자주 소변을 보는 것은 소변 보는 빈도가 높다 해서 빈뇨, 자주 소변을 보는 것은 빈뇨라고 합니다. 방광 근력 저하로 방광이 완전히 비어지지 않게 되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소변을 계속 계속 자주 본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주요 질환으로 요실금 보겠습니다. 요실금은 남성과 여성에게 이제 둘 다 나타나긴 하는데 특히 여성에게 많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밖으로 흘러나오는 증상을 요실금이라고 하고, 관련 요인은 방광의 저장 능력 감소와 골반 근육 조절 능력의 약화, 각종 약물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이 요실금을 초래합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지금 방광 안에 소변이 가득 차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방광이 저장 능력이 감소되어서 소변이 밖으로 조금씩 새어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밑에 받쳐주고 있는 골반 근육이 약화되어서 골반 근육이 이완되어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해 방광을 받쳐주지 못해 처졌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소변이 흘러나온다. 또 그 밑에 복압 증가 해가지고 나오죠. 이거는 뒤에 증상에서 보시는 복압성 요실금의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복압의 증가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방광을 꾹 누르게 됩니다. 그럼 방광에 있던 소변이 바깥으로 누출되게 되는데 이것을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합니다. 증상으로는 복압성 요실금, 절박성 요실금, 역류성 요실금 세 가지 요실금이 나옵니다. 복압성 요실금은 기침, 웃음 등 복부 내 압력 증가로 소변이 나오는 것을 말하며 앞에 그림에서 보셨던 것처럼 복부가 일시적으로 방광을 꾹 누르게 되면은 소변이 바깥으로 누출되는 것이 복압성 요실금이다. 절박성 요실금은 소변이 보고 싶다고 느끼자마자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방광 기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저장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바깥으로 소변을 다 보내는 역할을 하지 못해서 소변을 방광에 머금고 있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소변이 바깥으로 다 나오지 못해서 소변이 자주 마려우면서 소변 보러 가야겠다 함과 동시에 소변이 흘러나오는 것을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역류성 요실금은 소변이 가득 찬 방광에서 소변이 밖으로 넘쳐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치료 및 예방으로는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충분한 수분 섭취로 방광 기능을 유지하며 변비 예방 및 체중 조절이 요실금을 치료 및 예방해주는 것이다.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은 이 그림이 자주 나옵니다. 이렇게 혹시 이 그림 보신 적 있으실까요? 실제로 하신 선생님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반듯하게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직각으로 구부린 다음에 복부와 허리에 또 복부와 허리, 엉덩이의 근육으로 땅에서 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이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골반 근육 강화 운동 이외에 이 자세가 저희 교재에서도 많이 나오는데요. 요통을 예방해주는 자세입니다. 요통 예방. 요통은 허리 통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침대 위에서 이동할 때에도 이 자세로 이동을 합니다.
협조가 가능한 대상자의 기저귀 교환할 때에도 이 자세를 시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신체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왜 이게 신체 안정에 도움이 돼? 라고 보실 수 있죠. 이 운동을 하시면은 우리 몸 안에 있는 근육, 속근육을 키워줘서 대상자가 보행하거나 움직일 때 신체 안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신체 안정에 도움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충분한 수분 섭취로 방광기능 유지. 요실금이 있으면 왠지 모르게 수분을 섭취 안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수분을 안 먹게 된다 그러면은 안 그래도 제 기능을 하지 못했던 방광이 더욱더 기능을 유지하기 힘든 상태가 되기 때문에 꼭 수분 섭취 권장해 주셔야 되고요. 변비 및 예방, 체중 조절은 복압성 요실금을 예방하기 위해서 또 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변비 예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화장실을 갈 때 복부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죠. 그럼 복압성 요실금 유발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복부에 살이 많으면 방광을 누르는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빈도가 많아지기 때문에 체중 조절도 필요하다. 다음 전립선 비대증 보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전립선이 커져서 요도를 압박하는 것으로 관련 요인으로는 노화에 따른 호르몬 불균형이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감소와 여성 호르몬 증가가 전립선 비대증을 유발시킨다. 전립선 비대증은 남성에게만 발생합니다. 남성에게만. 오른쪽에 그림 보시겠습니다. 왼쪽 그림은 정상이에요. 정상. 오른쪽은 비정상, 전립선 비대증 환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정상 그림 먼저 보시면은 요도 옆에 어떠한 것들이 보이나요? 네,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근데 비정상, 전립선 비대증을 갖고 있는 대상자는 요도 옆에 하얗게 지금 전립선이 호두알처럼 크게 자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요도 옆에 전립선이 요도를 꼭 누르고 있다. 이렇게 되면 증상이 어떤 증상이 나는지 뒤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증상 보시겠습니다. 먼저 요도가 좁아지고 소변줄기가 가늘어진다. 앞에서 그림 보셨다시피 요도 옆에 전립선이 크게 비대해졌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러면은 소변이 나오는 소변 통로가 좁아지게 됩니다. 좁아지게 되면 아무래도 소변 줄기가 가늘어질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소변이 힘을 주어야 나옵니다. 소변 구멍이 좁아졌기 때문에 바깥으로 배출하기 위해서는 배에 힘을 주어야지 소변이 나오게 되고요.
세 번째, 배뇨 후 잔뇨감이 나타나게 됩니다. 완벽하게 방광에서 소변을 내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듯한 잔뇨감이 나오고 그걸로 인해서 소변이 자주 마려운 빈뇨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 네 번째로 소변을 참지 못하는 긴박뇨를 보이며 낮 동안의 소변을 잘 보지 못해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야뇨까지 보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립선 비대증에서는 총 7가지 증상 나왔습니다. 요도가 좁아지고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힘을 주어야지 되고 잔뇨감, 빈뇨, 긴박뇨, 야뇨가 보여진다. 근데 이때 비뇨기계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기저귀나 소변주머니를 바로 사용하는 것은 안 된다. 스스로 하도록 권유하고 훈련해야 된다. 기저귀나 소변주머니를 차게 되면은 그것에 의지를 하게 돼서 배뇨를 못하게 돼요. 자기 능력대로. 그래서 잔존 능력이 저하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실수하더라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돕고 유도하고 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 및 예방으로는 약물요법을 통해 신장 기능의 손상을 치료할 수 있으며 심하면 전립선 절제 수술을 한다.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으시죠? 피부계 노화에 따른 특성 보겠습니다. 피하지방 감소로 기온에 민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살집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만 봐도 살집이 없는 사람은 더위와 추위를 좀 많이 타는 걸 볼 수 있어요. 기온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뜨거운 것에 만지면은 뜨거움을 빨리 느끼고 또 차가운 것이 있으면 차가움을 빨리 느끼는 기온에 민감한 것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성이 감소됩니다. 네, 오른쪽 그림에서 나오는 것처럼 젊은 사람과 이제 노인이 있죠. 피부가 건조하게 됩니다. 우리 체내에 있는 수분 함유량이 떨어지게 되면서 건조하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탄력성이 감소되고요. 세 번째, 머리카락이 전반적으로 가늘어지고 멜라닌 색소 감소로 흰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흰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발톱이나 손톱이 딱딱하고 두꺼워져 부서지기 쉬웁니다. 부서지기 쉬움. 피하의 지방층이 줄고 수분이 소실되고 건조함 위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고요. 여섯 번째 중요합니다. 상처 회복이 지연되고 궤양이 생기기 쉽다. 어렸을 때는 상처가 나면은 한 하루 이틀 만에 새살이 돋고 빨리 회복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연세가 들면 어떻게 되나요? 상처가 한 일주일 정도 계속 계속 안 아물고 낫지 않고 회복되지 않고 심한 경우에는 이제 괴사되고 궤양이 생기기 쉬운 상태까지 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죠.
노인의 피부계에서는 여섯 번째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처 회복이 지연되고 궤양이 생기기 쉽다. 주요 질환의 욕창 나옵니다. 욕창. 욕창 굉장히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고요. 욕창은 바닥면과 접촉되는 피부가 혈액이 공급이 안 되어 괴사되는 상태를 말한다. 오래 바닥면과 붙어있으면, 눌려있으면 욕창이 생기기 쉽다. 관련 요인 보시겠습니다. 먼저 장기간의 와상 상태로 체위 변경에 어려움이 있는 대상자, 욕창이 발생하기 쉽고요. 이러한 대상자는 체중으로 압박받는 부위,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져 욕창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기간 와상 상태, 이 말은 계속 누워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계속 누워있는 사람, 움직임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한 자세로만 누워있죠. 다른 사람의 도움의 손길이 없으면 한 자세로만 누워있게 되는데, 그러게 되면은 압박받는 부위에 지속적인 압력으로 인해서 그 부위가 눌리고 눌리고 눌려서 상처가 생겨서 욕창으로 발생될 수 있다. 세 번째, 부적절한 영양과 체중 감소로 인해 피하 지방이 감소되고 근육이 위축되어서 욕창이 생기기 쉽다. 그래서 우리 살이 없으신 분들은 오래 앉아있으면 엉덩이가 배긴다라고 하죠. 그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엉덩이에 살이 있는 사람들은 오래 앉아있어도 엉덩이가 덜 아픈데, 엉덩이 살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뼈가 좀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오래 눌려 있으면은 아프고 그 부분이 좀 상처가 나서 욕창이 생기기 쉽다. 네 번째, 요실금 및 변실금 보면은 피부 상태가 건조하지 않고 촉촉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으면은 눌려 있을 때 어떤가요? 건조한 상태보다 더 심하게 눌려 있는 상태를 볼 수 있고, 심하면은 또 피부가 벗겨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실금 및 변실금처럼 피부가 축축해 있으면 욕창이 생기기 쉽다. 증상으로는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총 4가지의 증상이 있습니다. 1단계는 분홍색 혹은 푸른색을 보이며 누르면 일시적으로 하얗고 열감이 있는 상태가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 그림은 피부 상태가 빨간 것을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피부가 벗겨지고 물집이 생기고 조직이 상합니다. 피부 겉면이 벗겨지면서 수포가 생기고 표피가 벗겨진 상태를 2단계라고 합니다. 3단계는 깊은 욕창이 생기고 괴사 조직이 발생하는 게 3단계. 네. 지금 2단계보다는 3단계가 밑으로 좀 더 피부가 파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괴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피하 조직까지 손상됐다.
피하 조직까지 손상된 상태를 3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4단계는 뼈와 근육까지 괴사가 진행된 상태다. 그래서 3단계보다는 확실히 더 깊게 상처가 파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단계는 뼈가 보인다, 뼈가 보인다, 혹은 근육, 인대가 파열됐다, 괴사가 됐다. 이 말이 나오면 무조건 4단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단계부터 다시 보시면은 1단계는 분홍색 혹은 푸른색, 누르면 일시적으로 하얗고 열감이 있는 상태로 보이고, 2단계는 표피가 벗겨지고 물집이 생긴다. 3단계는 피하 조직까지 괴사가 됐고, 4단계는 근육과 인대까지 괴사가 되면서 뼈가 보이는 상태다. 이렇게 하면 욕창 어렵지 않으시겠죠? 욕창은 증상보다 이제 또 치료 및 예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치료 및 예방으로는 침대는 2시간, 의자에서는 1시간마다 자세를 변경해줘야 된다. 침대에서는 왜 2시간이고 의자에서는 1시간이냐? 대상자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는 대부분 이렇게 반듯한 자세로 누워있어요. 그러면 혈액순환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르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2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하고, 의자에서는 대상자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한 부위, 엉덩이에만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1시간마다 의자에서는 자세를 변경한다. 두 번째, 젖은 시트는 바로 교체를 해주시고, 세 번째, 미지근한 물로 사용해서 대상자 몸을 닦고 씻고 말려주셔야 됩니다. 말리기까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대 시트는 눌리지 않게 평평하게 펴주시는 것이 좋으며, 다섯 번째, 무릎 사이에는 베개를 끼워 마찰을 방지한다. 몸에 살이 없으신 대상자들 보면은 무릎 안쪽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을 종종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뼈가 서로 맞닿게 되면은 상처를 만들고 또 심하면 욕창으로 또 진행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에는 무릎과 무릎 사이에는 베개를 꼭 끼워주시면 된다. 여섯 번째, 천골 부위의 도넛 모양 베개는 사용을 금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넛 모양 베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치질 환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석에 구멍 뚫린 베개를 도넛 모양 베개라고 하는데요. 도넛 모양 베개를 사용하게 되면은 엉덩이 부분만 푹 나와 있게 돼요. 그래서 혈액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에 혈액순환 방해하기 때문에 사용을 금지해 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뜨거운 물주머니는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 피해준다. 여덟 번째로 파우더는 땀구멍을 막음으로 사용을 금지해 주시고, 안 그래도 대상자, 노인들의 몸엔 수분이 없는데 파우더를 사용해서 온 구멍을 막아버리면은 피부가 숨을 못 쉬어서 더 안 좋은 상태로 악화될 수 있고요. 아홉 번째, 몸에 꽉 끼는 옷과 단추 달린 스커트나 바지는 제한하고, 열 번째 중요합니다. 단백질 등의 충분한 영양소 섭취. 노인에게는 여러 가지 영양소를 제공하는 거 맞아요. 근데 특히 단백질, 근육을 키워주는 단백질을 좀 더 신경 써서 드셔주세요 라는 말입니다. 욕창하면 단백질 나와야 되고요. 단백질하면 욕창 나와야 됩니다. 욕창 증상 초기 대처 보겠습니다. 1단계 때 시행을 하면 되겠죠. 1단계 때 시행, 1단계 시행해 주시면은 이제 더 이상 괴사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찜질 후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한다. 물기 제거까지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나선형을 그리듯이 마사지하고 가볍게 두드린다. 이거는 혈액순환을 도와준다라고 보면 됩니다. 혈액순환 돕기. 미지근한 바람으로 건조하는 것도 욕창 증상 초기 대처 방법 중 하나이다. 다음 피부 건조증 보겠습니다. 피부 건조증은 피부 외층이 건조해지며 거칠어지는 현상으로 관련 요인으로는 실내외 습도가 낮은 겨울, 건조한 겨울, 비누, 세정제와 알코올, 목욕 중에 뜨거운 물의 사용은 피부 건조증을 유발시킨다. 우리 노화가 되면은 체내 수분이 없어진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바깥측으로도 외측으로도 건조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피부 발적, 빨개지는 피부 발적이 보이며 전완, 손과 화지의 가려움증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전완은 손부터 팔꿈치 안쪽, 여기 손목부터 팔꿈치 안쪽 부위를 전완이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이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것을 피부 건조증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치료 및 예방으로는 목욕 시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를 사용해야 되며 목욕 후 물기를 문지르지 않고 두들려서 말려주셔야 됩니다. 물기를 두들려서 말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과 함께 물기가 마르기 전에 보습제 바르기, 이것도 같이 시행을 해주시면 피부 건조증을 예방할 수 있다.
세 번째 대상포진입니다. 대상포진은 과거에 수두를 앓았던 대상자가 바이러스로 인하여 피부와 신경에 염증이 생긴 상태를 대상포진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수두를 앓았던 사람이 대상포진에 걸리기 쉽다. 관련 요인으로는 고령, 과로, 스트레스, 자가면역 질환 및 면역 억제제 복용이 대상포진을 유발시킨다. 그냥 몸이 힘들고 피곤한 상태가 되면은 대상포진이 발생하기 쉽다라고 보면 됩니다. 증상으로는 가려움, 피부 저림, 작열감을 포함한 발진, 빨갛게 또 나타나게 되고요. 띠 모양의 수포, 찌르는 듯한 통증, 작열감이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와 같이 지금 대상자 옆구리에 대상포진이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띠를 두른 모양의 수포, 지금 뽕뽕뽕뽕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수포. 그리고 발진, 발적이 나타나고요. 여기에서는 이 대상포진이 나타났다 그러면 타는 듯한, 찌르는 듯한 작열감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대상포진 치료 및 예방으로는 항바이러스제, 항염증제, 진통제와 냉찜질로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대상포진 백신 투여로 세포 면역을 증강시킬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언제 맞냐? 만 65세 이후에 한 번 맞습니다. 1회에 한 번 맞습니다. 근데 과거에 수두를 앓았던 사람이나 대상포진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만 65세 이전에도 1회 맞고요. 나는 너무 안 돼. 너무 걱정돼서 대상포진 주사 더 맞아야 돼 하시는 분들은 바로 맞는 것이 아닌 10년 주기로 맞아주시면 됩니다. 10년 주기로. 과거에 수두를 앓았고 포진이 많이 많이 자주자주 생기신 분들은 만 65세 이전에 한 번 맞으시고 10년 주기로 맞아주시면 되고, 저희 교재에서는 만 65세 이후에 한 번 맞는 것을 또 권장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병소가 퍼지거나 감염되지 않도록 긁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적절한 영양, 휴식으로 면역력을 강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제 대상포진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나왔던 작열감, 통증이 짧게는 몇 개월, 통증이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이제 1년 이상, 1년 이상 통증이 계속 계속 지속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상포진은. 또 한 가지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게, 대상포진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맞는 게 아니고 이제 좀 피해 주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몸이 약하거나, 여기에서 제가 말한 몸이 약하거나는 수술하신 분들 있죠. 수술 직후에는 피해 주시면 되고요.
항암 치료하시는 분들, 항암 치료, 그리고 면역 억제제 치료하시는 분들은 대상포진이 걱정된다고 해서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바로 맞는 것이 아닌 몸이 회복된 상태에서 맞으셔야 돼요. 몸이 회복된 상태에서 맞기. 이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다음 옴 보겠습니다. 옴은 피부 표면에 굴을 뚫어 그 속에 서식하며 피부병을 유발시키는 질환은 옴이라고 합니다. 옴이라는 벌레가 우리 피부에 굴을 뚫어서 서식한다. 네, 자기 집을 만들어서 서식한다라는 말이고요. 증상으로는 밤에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하고 물집과 고름이 생긴다. 치료 및 예방으로는 옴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목에서 발끝까지 치료용 연고를 저녁에 바른 후에 아침에 씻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녁에 바르고, 저녁에 바른 이유는 옴이 밤에 활동을 하기 때문에 저녁에 바르고 아침에 씻는다. 접촉한 모든 사람은 동시 치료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동시 치료. 옴 대상자와 접촉했다. 그러면 무조건 동시 치료해 주셔야 되고요. 오염된 침구나 옷은 접촉을 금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복과 침구는 뜨거운 물로 10분에서 20분간 세탁하고 세탁 후 3일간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탁 후에 3일 동안 사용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옴은 우리 몸에 나와서도 48시간에서 72시간 정도는 살아있기 때문에 3일 이상 사용하지 않아야 되고요. 세탁이 어려운 것은 햇빛에 널거나 다리미로 다린 후 사용을 하는 것이 좋다. 다음 머릿니 보시겠습니다. 머릿니는 우리 머리 속에 살고 있는 벌레로 우리 머리에 서식하면서 300개의 석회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300개의 석회 생산. 네, 여기에서 석회는 알이라고 보시면 돼요. 증상으로는 가려움증, 수면장애, 피부에 상처를 보이고 심하게 물린 자리는 피부가 변색되고 딱딱하게 됩니다. 치료 및 예방으로는 살아있는 머릿니가 감염됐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만 치료를 해주시면 되고 일주 간격으로 2회 약물과 함께 제공된 빗으로 빗질하셔야 됩니다. 이거와 더불어서 샴푸로 머리를 감죠. 살충 성분이 있는 샴푸로 감아주셔야 돼요. 샴푸 사용. 또 어떤 것이 있냐? 우리 300개의 석회를 생산한다 했죠. 한 번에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일주 후에 재치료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알을 낳아버렸으니까. 세 번째, 감염 가능성이 있는 물건, 모자, 수건, 빗은 접촉하지 않고요. 네 번째, 옴과 똑같이 뜨거운 물로 세탁하고 말려서 사용한다. 근데 여기선 3일 이상은 없지만 뜨거운 물로 세탁해서 말려서 사용한다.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비뇨기계와 피부계에 대해서 배워왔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접하실 수 있는 쉬운 질환들로 강의가 구성되어 있어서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강의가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